님 발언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차별금지법 반대 집회에 발언하게 된 진달래라고 합니다. 저 같은 청년 여성들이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이유는 먼저 차별금지라는 이름과 달리 차별과 갈등을 조장하는 법이기 때문입니다. 차별금지법이라고 하면 당연히 부당한 차별을 막는 좋은 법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바로 그 점을 노리고 그럴싸한 이름으로 국민을 속이고 기만하는 표리부동한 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차별금지법 내지 평등법이 제정된 나라들을 보면 이 법이 얼마나 국민을 기만하는 국민 뒤통수 법인지 알 수 있습니다. 사회적 약자의 권익이 향상될 거라는 기대와 달리 차별금지법 내지 평등법 제정으로 가장 힘이 세지고 가장 많이 특권을 누리는 집단은 성소수자라는 이름으로 성윤리와 생명윤리를 파괴하는 동성애자와 성적 문란을 돈벌이 수단으로 삼는 자들이었습니다. 장애인이나 노약자 등 진짜 사회적 약자에게 돌아가야 할 복지 예산이 동성애나 성적 문란을 정당화하는 일에 투입되고 진짜 사회적 약자는 차별금지법 제정을 위한 들러리로 사용되고 있는 이 상황입니다. 성소수자라는 소수 프레임으로, 약자 프레임으로 동성애자를 사회적 약자로 미화하는 감성적 미디어의 가스라이팅으로 차별금지법을 지지했던 여성들도 피해를 당하고 있습니다. 여자라고 주장하는 생물학적 남성이 여자 화장실이나 탈의실, 여성 목욕탕에 들어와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건장한 남자가 여성이라고 우기며 여성 스포츠계를 잠식해도 아무 말도 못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성중립 화장실 등 남녀 구별이 무너진 사회에서 아동과 여성이 성범죄에 더욱 노출되는 것을 보면서 여성과 아동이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사회는 남녀라는 생리적 성별을 존중하는 양성평등 사회이지 생물학적 근거도 없이 수십 가지 제3의 성을 용인하는 성평등 젠더 사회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진학과 취업에 있어서도 노력과 능력을 인정하는 공정이 아니라 소수 약자 프레임으로 부당한 평등을 강요하는 차별금지법 내지 평등법이 얼마나 자유민주주의와 선조들이 목숨을 바쳐 지켜낸 자유의 가치를 훼손하는 불공정한 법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건강한 가정은 건강한 사회의 기초입니다. 저출산과 인구 절벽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도 건전한 성윤리와 생명윤리, 건강한 결혼과 가족제도를 지지하는 법이 중요합니다. 국가가 법으로 일남 일녀 결혼을 보호하지 않고 성적 문란을 조장한다면 여성들이 어떻게 마음 놓고 결혼과 출산을 할 수 있겠습니까? 차별금지법이 통과된다면 여성들은 더 이상 범죄가 아니게 된 온갖 성범죄에 노출된 채 불안에 떨며 살아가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 여성들이 마음 놓고 일하고 결혼하고 출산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공동체를 위해서라도 동성애를 옹호하는 차별금지법 철회를 강력히 요청합니다. 같이 이제 반대 <laughs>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차별금지법이라는 이름으로 역차별 조장하는 차별금지법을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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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수 약자 논리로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차별금지법 강력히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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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성혼을 합법화하기 위해 국민 권익을 침해하는 차별금지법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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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